안녕하세요. 2024년 6월 17번 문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뭐냐면은 두 개는 상, 오 아싸, 두 개는 상, 한 개는 성 문제, 두 개는 우성, 한 개는 열성 문제. 이거 제시해줬다. 수능에 나올 확률 100%입니다. 여러분. 비분리 문제다. 수능에 나올 확률 100%예요. 꼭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거냐. 요거는 기출문제 유사한 유형이죠. 꼭 나옵니다. 수능에. 두 개는 13번 염색체, 한 개는 X 염색체. 그죠? 13번이 상이라는 뜻이죠. 여러분 알아두시고. HRT로 설명해 줬습니다. 우열이 분명하다. 우열이 불분명한 게 수능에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가. 그것도 생각을 해줄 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개는 우성, 하나는 열성이다. 그 다음에 문제 이렇게 가계도 그려줬는데 표로 줬습니다. 표로 제시해줬고 핵형은 모두 정상이다. 그리고 뭡니다? 13번 염색체가 비분리 하나죠. 24개, 22개 받은 유형이다. 문제는 이렇게 됐다. 그래서 언제 비분리 됐느냐, 정자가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우성 열성을 얘기해봐라. 확률을 제시해주지 않았죠. 확률은 나중에 수능에 나올 수 있습니다. 변형해서. 자, 이 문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선생님은 누차 말하지만 가계도를 그려라 라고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자, 아버지와 어머니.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남자 아들, 그 다음에 딸, 아들 많이 나왔습니다. 아들, 딸. 그죠? 아들, 딸, 아들, 딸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서 그림으로 표기를 해주면 좋은데 표기를 해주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직접 표기하면 되죠. 아버지는 발현, 가가 발현, 나가 발현 안 됐고 다가 발현. 어머니는 가, 나, 다 모두 발현됐고, 첫째 아들 가, 나, 다 모두 발현됐고, 둘째 딸 가, 나, 다 모두 발현 안 됐습니다. 그 다음에 셋째 아들, 그죠? 가, 나, 다, 다만 발현됐습니다. 그죠? 넷째 딸 가, 나 발현 안 됐고 다, 나가 발현됐습니다. 나가 발현됐어요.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하면서 제일 먼저 여러분 이거 찾았을 거예요. 뭡니까? 갑툭튀를 찾죠. 그죠? 부모와 다른 자녀, 그 중에 부모와 다른 딸 나오죠. 부모와 다른 딸 하면 뭡니까? 상염색체 열성이구나, 상염색체 우성이구나, 이거 알 수 있어요. 발현된 사람이 뭡니까? 부모죠. 그래서 상염색체 우성이구나. 그래서 부모 유전자형은 뭐가 됩니까? 자녀에서 H, H, small h, small h, small h를 적고, 그죠? 이 자녀의 부모가 다르니까 large H, small h. 이거 할 줄 알죠? large H, small h. 그럼 첫째는 어떻게 돼요? large H 돼도 되고 large H, small h 돼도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유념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는 여러분들 부모와 다른 딸이 찾기가 어려워요. 그 다음에 성염색체에서 가계도에서 곧바로 아는 게 어렵습니다.
자, 지금 우성 하나 나왔으니까 하나는 우성, 하나는 열성이고 하나는 상이고 하나는 성이에요. 만약에 나가 성이다. 그러면 나가 성이다 그러면 뭡니까? 어머니는 발현됐는데 어머니 발현됐는데 아들이 발현 안 됐으니 성염색체 우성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해되겠죠? 그렇게 자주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어요. 알겠죠? 나가 성이다. 그런데 다른 거는 찾기가 모호합니다. 그죠? 뭐냐 하면은 남자가 발현됐는데 발현 안 됐거나 찾기가 없죠. 그죠? 여자가 남자가 발현돼 여자가 발현 안 됐거나 둘 다. 그래서 가계도로 분석하기 어렵고, 그 다음에 이 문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어진 조건으로 선지로 접근해야 됩니다. 나는 우성인가? 나는 우성인가 해놨는데 여러분 한 개 더 해야 될 게 뭐예요? 성인가 상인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해야 됩니다. 만약에 뭐라면 뭐죠? 나는 우성이다. 만약에 상이라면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상이라면 신속하게 적을 수 있죠. 가계도 다 표현형을 해놨으니까 만약에 나가 상이고 우성이라면 어떻게 됩니까? 발현 안 된 사람이 뭐가 돼요? 발현 안 된 사람이 small r small r 나와야 됩니다. Small r small r. 발현 안 된 사람은 small r small r. 발현 안 된 아버지는 small r small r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조건을 만족하는지 찾아야 돼요. 지금 large H small r, large H small r이 이렇게 형성됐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부모가 뭘 갖고 있어야 됩니까? Large H small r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이해되죠? Large H small r을 갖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조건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됐다 그러면, 그죠? 요게 발현된 이 사람은 뭐가 됩니까? 이 발현된 이 사람은 그죠? 상염색체 우성이니까 large R이 있어야 됩니다. 이해되죠? Large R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만들어줘야 되는데, large R을 만들려고 하면 뭐가 됩니까? 발현된 어머니가 뭐가 돼야 돼요? Large R 요거 갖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되죠? 어머니는 이렇게 만든다. 그렇다면 나머지 조건을 만족하는 첫 번째 조건 한번 볼게요. 그랬을 때 첫 번째에서는 지금 아버지한테서 뭘 만들어 줘야 돼요? Large H, 그죠? Large H, large H 뭘 만들어 줘야 돼요? Small r을 아버지한테서 물려받았다. 어머니한테서 뭘 물려받아야 됩니까? Large H, large R을 물려받으면 됩니다. 이해되나요? 자, 이랬을 때 요 조건까지는 다 성립이 돼요. 요까지. 아, 이렇게 됐구나. 그러면 부모 유전자가 저렇게 연관됐구나. 요것도 찾아지고, 그죠? 성립됩니다. 근데 이 부분이 뭐합니다. 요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는 large R이 있어야 됩니다. 발현돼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뭡니까? Large R을 물려받으면 누구한테서? 어머니한테서 물려받죠. 그럼 아버지한테서 small h, small r을 물려받아야 돼요. 요렇게. 이해됩니까? 요렇게 물려받아야 돼.
그죠? 또는 뭡니까? 이거는 정상인 경우 이렇게 물려받죠. 정상 이렇게 물려받는데 표현형은 이렇게 정리 가능합니다. 이렇게 정리 가능해요. 그런데 여러분, 정상일 경우 이렇게 되지만 비분리돼서 얘가 얻어졌다 그랬어요. 비분리돼서 얻어졌다 그러면 누구한테서 물려받아야 돼? 그죠? 1분열 비분리, 2분열 비분리든 이 조건을 성립하는 걸 찾아줘야 되는데 뭐가 돼야 됩니까? 부모에게서 어머니나 아버지에서 small h, small h 물려받으면, 그죠? 모두 뭘 갖고 있어야 됩니까? Small r, small r 갖고 있어야 돼요. 요렇게. 어머니한테서 small h, small h 둘 다 물려받으면 small r, small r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표현형이 안 맞죠. Large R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이해되나요? 아버지한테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선생님, large R을 가지려고 하면 어머니로부터 1분열 비분리면 어때요? 라고 할 수 있죠. 1분열 비분리면 표현형이 어머니랑 이 두 개가 모두 같아야 됩니다. 맞죠? 그래서 1분열 비분리라면 이해되나요? 그래서 지금 이게 안 됩니다. 뭐가? 우성인 게 안 됩니다. 그러면 상염색체 우성인 거를 가계도를 그려서 안 된다는 걸 빨리 찾았어요. 그럼 뭐가 해야 됩니까? 우성인 게 안 되니까 열성이면 되는지 요 위에 거 그대로 놔두고 적어 볼게요. 열성이면 가능한지 그대로 적어 볼게요. 열성이라면 다시 어떻게 해볼 수 있습니까? 다시 여러분 열성이라면 요거 다시 지워서 요거 할게요. 열성이라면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띠리리, 그죠? 열성이라면 표현된 사람은 뭐라 해야 돼요? Small r, small r 해야 됩니다. 표현된 사람 small r, small r 해줍니다. 표현된 사람, 나가 표현된 사람 small r, small r. 이해되죠? 이렇게 표현됐을 때 얘가 표현됐죠? 그럼 부모는 뭘 갖고 있어야 됩니까? 표현 안 된 사람은 large R, small r 갖고 있어야 됩니다. 표현 안 된 사람은 여기서 small r, small r인데 표현 안 된 두 번째 딸은 뭘 갖고 있어야 돼요? Large R, small r 갖고 있어야 돼요. 세 번째 딸도 뭘 갖고, 세 번째 아들도 large R, small r 갖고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연관된 걸 만들어 줘야 됩니다. 연관된 걸. 어떻게 찾아줘야 됩니까? 여기서 보면 요게 세 번째, 두 번째 마찬가지죠. 그죠? 두 번째와 세 번째 마찬가지. 부모가 뭘 갖고 있어야 됩니까? Small h large R 생세포와 small h small r 생세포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누가 갖고 있든 간에, 부모가 한 사람이 갖고 있든 간에. 그러면 small h large R을 가지려면 누가 가질 수밖에 없습니까? 이거 small h large R. Large R이 있는 게 누구밖에 없어요?
아버지밖에 없죠. 그래 아버지는 이렇게 연관된 걸 가지고 있어야 되고 대각선으로 이렇게 연관된 걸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어머니는 뭘 갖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연관된 걸 가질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게 가능한지 봐야 되겠죠. 가능한지. 그러면 small h large r 요거 small h small r small h small r 이거는 누구한테서? 어머니한테서, 그죠? 어머니한테 물려받았고 그 다음에 small h large r은 누구한테서? 아버지한테서 물려받았다. 이거는 아버지한테서 물려받았다. 충분히 가능하죠? 그러면은 요게 첫 번째도 마찬가지. 이게 성립되려고 하면 어떻게 돼야 돼요? Small h large r, 그죠? Large h small r 요것도 생각할 수 있죠. 이해되겠습니까? Small h large r, large h small r 요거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요거 똑같이 아버지한테서 물려받고 어머니한테서 물려받는다. 그럼 세 번째 조건 이거 따져야 됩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만들어야 됩니까? 여러분들 이제 감 잡았죠? 1분열 비분리에요, 2분열 비분리예요. 요거를 두 개 다 물려받았으니, 한쪽 걸 두 개 다 물려받았으니 2분열 비분리죠. 이해되겠죠? 양쪽 걸 둘 다 물려받으면 1분열 비분리인데 한쪽 것만 두 개 물려받으면 2분열 비분리다. 즉 large A small a에서 small a small a 개체를 가지거나 large A large A 개체를 가지면 뭐다? 2분열 비분리다. Large A small a는 뭐다? 1분열 비분리다. 이거 학습해야 됩니다. 이해 안 된 사람 선생님한테 개별적으로 오세요. 자, 이거 정리됐습니다. 아, 상염색체 뭐가 가능하다? 상염색체 열성이면 가능하다. 그래서 가는 상염색체 우성이고 나는 상염색체 열성이면 가능하다. 그래서 비분리에는 2분열 비분리다. 그럼 다는 뭐겠어요? 성염색체 우성이겠죠. 한 두 개가 우성이라 했으니까요. 그러면 성염색체 우성을 만족하는지 한번 가계도를 한번 색깔을 달리해서 한번 써볼게요. 색깔을 달리해서 한번 해볼게요. 칼라. 그죠? 핑크 해보겠습니다. 성염색체 우성이 될 수 있는 조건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성염색체 우성이라면 우열은 남자 먼저 정리할 수 있죠. 남자 먼저 정리하면 얘는 다는 large TY 이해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셋째 아들도 large TY, 그죠? 아버지는 small TY 이해되죠? 그 다음에 어머니는 뭘 갖고 있어요? Large T, large T도 있으면서 뭐도 갖고 있어야 돼요. 여기서 아버지한테서요, 그죠? 아버지한테서 이거는 정상으로 물려받아야 되죠. Small t를 물려받고, 그죠? 그 다음에 어머니로부터 또 물려받아야 되는데 발현이 그죠? 돼야 되니까, 발현이 돼야 되니까 large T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어머니. 그래서 어머니로부터 large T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아들에게 뭡니까? Large T를 둘 다 표현해서 물려줘야 됩니다. 그런데 발현 안 된 경우도 있죠. 발현 안 된 경우는 뭐 누구예요? Small t, small t. 이해되겠죠? Small t, small t니까 large T, small t 그려주면 됩니다.
여자, 그 다음에 남자 열성, 그 다음에 남자 우성, 그 다음에 여자 우성을 차례대로 표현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주어진 답, 아버지에게서, 그죠? 나는 우성인가 안 되죠? 나는 뭐라고 해야 돼? 열성이라 해야 되고, 아버지에게서 이걸 만들 수 있느냐? 아버지는 small h는 large R, 그 다음에 large H는 small r과 연관되어 있으니까 small h, large R 물려줄 수 있고 small t를 갖고 있으니까 됩니다. 틀렸고요. 니은은 감수 1분열 비분리냐 2분열 비분리냐 이야기하고 있죠. 2분열 비분리, 2분열 비분리 정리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여러분 답은 2번인데, 자, 여러분 해야 될 건 뭡니까? 자, 지금 이거 문제는 표현형을 가지고 제시해줬고, 하나를 가정해서 우성, 열성, 상염색 표현을 신속하게 정리된 뒤에 그 조건을 만족하는지 봐야 되고, 1분열 비분리, 2분열 비분리를 적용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수고했습니다. 수고 수고!